자, 육십삼 번 문제 가자. 자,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오십육, 삼십오, 높이가 이십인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빈틈없이 쌓아서 가능한 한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대. 그럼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를 A 센티미터, 필요한 상자의 개수를 B개라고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얘를 일단은 얘는 직육면체죠?
네.
그치? 그럼 직육면체 얘를 가능한 쌓을 거란 말이야. 그럼 쌓으면은 봐봐라. 얘가 어떻게 될까? 쌓으면은. 아우, 얘네들이 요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붙어서 늘어나지 않을까?
네,
맞지? 자, 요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쌓아지는 거란 말이야. 아니?
네.
그럼 어느 순간 있잖아. 이마한한 정육면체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
정육면체. 그러네요.
맞지?
네.
그랬을 때 이 한 변의 길이를 먼저 구하는 거야. 그게 A라 그랬어. 그럼 얘네들은 이 세 변이 주어진 오십육과 삼십오와 이십에 무엇을 구해야 돼? 이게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최소 공, 최소 공약수 누구야? <laughs> 최소 공약수. 이거 뭐라고요? 뭘 구하는 거야?
최대 최소 공배수.
어, 최소 공배수 구하는 문제지? 그럼 우리는 오십육과 삼십오와 이십의 뭐를 구한다고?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
어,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그게 바로 이 정육면, 만들어진 정육면체의 한 면의 길이가 되겠죠. 그게 바로 A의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백팔십.
자, 구해보세요. 뭐가 됩니까?
이백팔십.
그럼 계산해보세요.
이백팔십이요.
아, 독고 역시 이백사십 맞아요.
확실해요? 이백팔십 맞아요?
아니요.
오, 빨라.
수.
맞네요.
이백사십이라고?
아니요?
이백팔십.
이백팔십. 아, 그렇지.
이백팔십.
어떻게 이백팔십이라요?
깜짝아.
맞아요?
안
계산됐어요?
네.
쓰겠다고요.
어, 맞아요. 최소 공배수 이백팔십이 됩니다.
네.
자, 그럼 A의 값이 이백팔십이 나왔고, 그러면 B의 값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라 했지?
그 필요한 개수.
전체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B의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자, 가로, 세로, 높이를 갖다 구해야 되는데, 가로, 세로, 높이가 아니죠. 개수를 구해야 되겠지? 그럼 가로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
이백.
가로가 한 변의 길이가 정이면체가 이백팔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맞죠?
네.
그럼 가로는, 그런데 작은 게 지금 뭐였어, 블럭이? 오십육 센티미터였지? 그럼 이걸 나눗셈을 하면 몇 개가 쌓이는지가, 몇 개가 붙는지가 나오지?
다섯 개.
몇 개?
다섯 개.
다섯 개.
오.
그러면 세로는? 세로는 큰 정육면체가 이백팔십, 그리고 한 변 길이가 삼십오.
팔.
그러면 몇 개?
팔. 팔.
여덟 개 맞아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높이는 몇 개가 쌓여있는지 알고 싶어. 그럼 이백팔십 나누기 뭐 하면 돼요?
이십.
이십. 그럼 몇 개입니까?
십사.
열네 개.
네 개.
그치? 자, 그럼 전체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사 더하기 팔 더하기 오.
덧셈이에요?
곱셈.
어, 개수를 구할 때 곱셈이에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오 곱하기 팔 곱하기 십사를 해줘야 개수가 나오게 되겠죠.
오백육십.
오백?
오백육십.
육십.
음. 그럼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입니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어, 팔백사십이 이렇게 되겠죠.
팔백사십.
됐나요? 아, 팔백사십이가 아니죠?
사십.
팔백사십. 음.
자, 육십육 번을 보려면 마지막에 몇 명의 학생이 남는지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일단은 먼저 무엇을 구해야 돼요? 학생 수를 구해야 되겠네?
네.
네.
그럼 우리 무엇을 X라고 둬야 돼? 이게?
어제 학생수.
학생 수.
어, 학생 수를 먼저 구해야 되니까 학생 수를 X명이라고 두고 식을 세워볼 건데, 자, 나눗셈을 그대로 한번 세워보도록 합시다.
학생수.
자, 자, 일단 전체 학생을 사 열, 오 열, 육 열로 세워도 세 명이 남는데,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전체 학생 수를 봐봐.
나눠요.
네 명씩 이렇게 세워도 몫은 모르겠어. 근데 몇 명이 남는다 그랬어? 세 명이 남는다 이 말 아니야?
세 명. 네.
그 다음에 전체 학생 수를 이번에는 다섯 명씩 세워도 몫은 모르겠지만 세 명이 남는다 이 말 아니야? 그 다음에 전체 학생 수를 다시 여섯 명씩 세우는 거 맞니?
뭐.
네.
어, 세워도 몫은 모르겠지만 나머지가 몇 명, 아, 똑같지? 몇 명?
세 명.
세 명이 남는다 이 말 아니야? 나눗셈을 세우면?
네.
그래서 우리는 뭐를 구하는 거야? 이 X 여기를 구하는 거거든.
X.
맞지?
네.
그러면 우리는 사와 오와 육에 뭐를 구하는 거야, 일단은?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건 맞는데 지금 이게 세 명씩이 남아있지?
왜요, 근데?
플러스.
근데 남아있는 거를 갖다가 먼저 플러스를 해줘야 돼?
플러스? 아니, 나중에 플러스.
어, 나중에 있잖아. 남아있어야 되는 거니까 나중에 사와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만큼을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러면 일단 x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첫 번째 무엇을 해야 된다? 사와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최소 공배수 왜 구해요?
어? 이것들로 공통으로 나누어주는 수니까. 나누어주는 수니까.
곱하는 게 공배수 아니에요?
야, 그럼 봐봐. 얘네로 똑같이 나누어주는 수잖아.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얘네들보단 큰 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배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그러네요.
그렇죠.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약수가 들어가면 어떻게 나눠줘야 될 거야? <laughs> 어떻게 나눠줘? 맞잖아.
분수가 되잖아요.
아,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이백이나 삼백 사이에 하나 있는 걸 하는 거구나.
어, 그치? 어, 그치. 어, 그렇지. 그러면 사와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 먼저 구해줘야 되는 거야.
육, 육,
그래서
육십.
육십.
자, x를 구하기 위해서는 x는 사와 오와 육의 일단은 최소 공배수, 일단 공통인 배수가 돼야죠. 공배수.
공배, 공배수 중 하나.
그치? 어, 공배수 중 하나인데 문제에서는 뭐라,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x는 x, x래. <laughs> x가 범위가 x가 뭐야, x가. <laughs> x가 지금 이백보다는 문제 나와있지. 이백보다는 뭐라고? 많고 삼백보다는 적다 그랬어.
많아요.
자, x의 값은 이백보다는 많고 삼백보다는 적다.
네.
이렇게 범위가 나와있지. 그럼 이걸 만족하는 값을 구해줘야 돼, 먼저. 그럼 x의 최, 사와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 뭐가 나오지?
육십.
육십.
육십이야. 그럼 육십의 배수 중에서 이백보다는 크고 되는 거 이백사십.
이백사십.
맞죠? 그럼 딱 만족하는 이백사십이네. 그럼 이백사십의 답은 아니죠. 왜요?
이백사십삼.
이백사십 플러스 삼.
그렇지. 이백사십에다가 이 나머지까지 더해줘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의 값은 이백사십에다가 나머지까지 더해줘야 되니까 얼마다? 이백사십삼이 된다. 이게 되는 거야. 맞니? 여기까지?
네.
음. 자, 그럼 이제 여기 답이 끝이 아니에요. 왜? 그렇다면 이거를 일곱 열로 나 세우면 몇 명이 남는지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우리 다시 한번 계산해줘야 되겠죠?
네.
이백사십삼 나누기 칠을 되겠지.
칠.
자, 그러면은 몫은 얼마?
삼십.
삼십?
사.
삼십사. 맞나? 삼십사 맞아요?
네.
어, 삼십사. 그리고 나머지 얼마?
오. 다섯 명.
오. 그래서 우리는 답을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다섯 명.
네.
얘가 되겠죠. 답. 됐나요?
네.